안녕하세요. 청주부동산 카페 성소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동남지구 소개합니다. 동남지구 물건을 음, 많이 망설였는데요. 어, 제가 택지지구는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요. 택지지구는 또 택지지구 나름대로의 그 매력이 있거든요. 월 임대 수익뿐만이 아니라 내가 거주를 한다, 내가 살 집이 필요하다, 그러면 저 같아도 택지지구를 선택을 할 것 같거든요. 우선 수익률이 낮기는 하지만 거주하긴 참 좋은 게 택지지구예요. 주변 환경 보면 인프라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더군다나 깨끗하고 깔끔하고 동네 자체가 산뜻산뜻하잖아요. 다 신축이니까요. 그런 물건을 또 찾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이런 택지지구, 이제 앞으로 택지지구도 열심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아, 택지지구로 제가 눈을 또 돌린 게 요즘 음, 택지지구가 아닌 뭐 사창동, 봉명동, 복대동 건물값이 만만치가 않아요. 택지지구만 <laughs> 비싼 게 아니라 이런 시내권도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월세를 정말 많이 받아야 되겠다 하시면 원룸이 많은 대학가나 시내 쪽을 보겠지만 이렇게 내가 거주하기까지 아파트 싫고 단독주택 더군다나 이런 건물 하나 가지고 생활하면서 월세 수익 짬짬이 받겠다 싶으신 분들한테는 택지지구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동남지구 안에서 상가주택을 찾을 때는 이곳 위치가 가장 좋죠. 외곽으로 빠지기에도 좋고 중심 상권과도 가장 가깝기 때문에 상가 활용도도 높고 거주하기에도 좋은 위치가 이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 택지지구에서도 눈에 쏙 들어오는 건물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위치도 좋고요. 더군다나 코너 위치고 건물도 잘 지어놨고요. 외관부터가 예쁩니다. 요즘 택지지구에서 건축을 하게 되면 저렇게 경사지붕을 꼭 메인 꼭대기층에 넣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옥탑이 거의 들어가 있고 건물 모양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전면에 보고 계시는 건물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동남지구 택지지구 안에 있는 상가주택인데요. 보시다시피 삼면을 잘 살려서 예쁘게 지어놓은 건물입니다. 외벽도 사면 모두 벽돌로 돌리고 포인트로 저렇게 대리석으로, 밝은 대리석으로 시공해 놓았고요. 현수막이 너무 많이 걸려있네요. 저렇게 현수막을 많이 건다는 거는 눈에 잘 들어오고 또 팔만하다는 거죠, 부동산이. 괜찮은 건물이 저렇게 현수막도 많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우선 기본적인 건물 내용부터 말씀드리고 건물 안도 안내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사 제곱미터로 한 칠십일 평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사백칠십 제곱미터로 백사십이 평 정도 됩니다. 일 층에 상가가 백 제곱미터니까요. 거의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이 층에는 투베이 세 칸, 삼 층에는 투룸 두 칸, 사 층에는 주인 세대 위치합니다. 그래서 임대방은 다섯 가구, 그리고 일 층에 상가, 그리고 주인 세대가 있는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적으로 상가가 위치하고요. 뒤편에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가는, 음, 나눠서 반 정도 옆쪽으로는 임대가 되었고요. 한 칸만 더 임대하면 임대는 완료됩니다. 어, 현관 열고 들어오면 정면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옆에는 나무무늬 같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복도도 모두 깨끗하게 타일로 시공해 놓았고요. 계단을 통해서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는 세 칸 있습니다. 벽면의 유광의 타일이 반짝반짝 블링블링하죠? 빛이 반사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회색 톤이라서 안정감이 있어 보여요. 이렇게 이 층에는 세 가구 있습니다. 삼 층에는 투룸 두 칸 있고요. 임대방이 다섯 칸이니까요. 임대 놓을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세입자 때문에 신경 쓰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거주하기에 딱 좋은 그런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 보겠습니다.
주인세대 여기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일자 라인으로 시원스럽게 배치되어 있죠. 아트월도 깔끔하고 바닥도 밝은 색으로 강마로 시공해 놓았고요. 뷰도 괜찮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여기가 살짝 지대가 높다 보니까 시원스럽게 뷰도 괜찮습니다. 거실 널찍하게 잘 빼놓았고요. 방 세 칸, 그리고 화장실 두 칸. 주방 공간 둘러볼게요. 주방 쪽에는 기역자형 싱크대 놓여져 있고요. 앞쪽에 시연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서 회색 톤, 거실과 통일감 있는 회색 톤으로 설치해 놓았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싱크대고요. 상부장, 하부장 같은 색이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개수대 앞쪽에 넓은 창문 내어서 환하게 또 환기하기 좋게끔 설치해 놓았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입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매 가격은 십칠억입니다. 절충 가능하고요. 대출은 칠억 팔천 설정되어 있고요. 어, 주인 세대까지 전세 놓았을 경우에 보증금이 육억 천입니다. 이때의 실투자금은 삼억 천이고요. 이 경우 월세 수입은 사백칠십 정도 들어오고요. 이자 공제 후 수익률은 팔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매매금액 절충해서 매입하시게 되면 수익률은 최하 팔 퍼센트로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청주에서 가장 크게 조성이 된 택지지구 동남지구 안에 있는 상가에 있는 위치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언제든 성소장에게 연락주시고 건물 보러 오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건물 하나 가지고 생활하면서 월세 수입 짬짬이 받겠다 싶으신 분들한테는 택지지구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 택지지구에서도 눈에 쏙 들어오는 건물입니다.